안녕하세요. 집꾸미기 스타일리스트 리브입니다. 이번에는 노답방구석 시즌쓰리의 마지막 당첨자이신 은미님의 공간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은미님은 부모님의 취향으로 꾸며진 몰딩과 체리색 바닥, 천지창조가 생각나는 구름 벽지, 어렸을 때부터 사용한 오래된 가구들 때문에 고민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동생과 따로 살게 되면서 함께 쓰던 이 층 침대 위에는 옷가지와 가방을 두는 창고로 바뀐 지 오래였고, 베란다에는 필요 없는 가구와 잡동사니 때문에 커튼을 치고 살아 더욱 답답한 방이 되었다고 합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스스로 돈을 모아 셀프 페인팅을 시도하긴 했지만 오히려 천장 몰딩과 바닥에 페인트가 잔뜩 묻어 더욱 지저분한 방이 되었다고 해요. 사연을 토대로 한 은미님의 요청사항으로는 첫째, 현재 인테리어와 상반된 black and white의 차가운 무채색 인테리어, 둘째, 작업 공간과 수납 공간을 포함한 효율적인 공간 구분과 가구 배치, 셋째, 베란다를 활용한 힐링 공간이었는데요. 이러한 요청사항을 반영한 모노톤의 인테리어 스타일링을 위해 본격적인 스타일링 전에 방 전체를 시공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모노톤이라는 컨셉에 맞게 기존 체리색 샤시와 방문을 시트지를 활용해 흰색으로 바꿔주었어요. 그리고 천장과 몰딩, 벽도 깔끔하게 흰색 페인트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원래 베란다는 시공할 계획이 없었지만 쌓여있던 가구를 빼고 나니 감춰져 있던 벽이 지저분해 그 부분도 깔끔하게 페인트 시공을 진행해 주었어요. 그 다음 셀프 시공을 하면서 지저분해지고 마음에 들지 않았던 체리색 나무 바닥은 그레이톤의 나뭇결 장판을 깔아 전체적으로 깔끔한 화이트의 방으로 만들어드렸습니다. 그럼 은미님의 공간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함께 보실까요?
No matter if the lights go out or the stars come down, I will always be right here. I don't care if no one else around, I'll hold you down. I'ma always be right here, I'ma be right here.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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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a always be right
먼저 드레스룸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방문 바로 옆으로 흰색 화장대를 놓아드렸습니다. 평소 메이크업에 관심이 많고 화장하는 것이 취미인 은미님은 원래 많은 제품을 트롤리에 넣어두고 사용하셨는데요. 수납이 넉넉하고 거울도 가로 크기가 충분해 화장할 때도 편리한 수납 화장대를 추천드렸습니다.
거울 옆에는 평소에 자주 사용하는 제품들을, 서랍에는 색조 화장품을 칸칸이 정리해드렸고, 다리 쪽 서랍에는 용량이 크거나 길쭉한 모양의 제품들을 정리해 기존의 트롤리와 방 곳곳에 흩어져 있던 물건들을 수납 화장대에 차곡차곡 정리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아래에는 드라이기나 고데기를 수납할 수 있는 흰색 수납 스툴도 놓아드렸어요. 화장대 옆에는 슬라이딩 도어 옷장을 설치해드렸습니다. 옷장 앞 공간이 충분하지 않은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은미님은 원래 가방은 침대에 걸어두고 옷가지와 잡동사니들도 비어있는 이 층에 쌓아두고 생활하셔서 가방과 옷을 함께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옷장을 원하셨는데요. 그래서 왼쪽에는 행거, 오른쪽에는 선반으로 구성되어 있는 선반형을 선택해 가지고 있는 의류를 충분히 보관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추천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모양과 색깔이 제각각이던 옷걸이 대신 화이트와 블랙 옷걸이로 교체하고 오른쪽 선반의 세 개의 칸에는 옷을 종류별로 정리할 수 있는 수납 트레이를 놓아주어 가방과 옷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옷장 앞에는 외출 전 옷 매무새를 다듬을 수 있도록 검은색 프레임의 전신 거울도 놓아드렸어요. 침대도 black and white 컨셉에 맞게 화이트 프레임의 수납 침대로 설치해드렸습니다. 침대의 머리 방향에 베란다 샤시가 위치하기 때문에 누워있을 때 안정감이 있도록 침대 헤드가 있는 제품으로 골랐어요. 그리고 옷장에는 평소 입는 외출복이나 가방을 보관했다면 침대 아래 서랍에는 집에서 편하게 입는 옷이나 잠옷, 양말 등을 보관할 수 있어 좋은 제품입니다. 침구는 블랙 색상의 매트리스 커버를 깔고 위로는 사각사각한 촉감의 화이트 이불 커버에 사계절 이불솜을 넣어 조합해 주었어요. 베개 커버는 화이트 베개 커버와 함께 black and white 체크 패턴 베개를 두어 포인트를 주었어요. 추가로 black and white 체크 패턴의 스프레드를 놓아드렸는데 침대에 포인트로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평소 수족냉증이 있는 은미님이 책상이나 베란다에서도 담요로 사용할 수 있어 유용해요. 그 아래로는 하운드 체크 무늬로 된 극세사 러그를 깔아주어 밝은 바닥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침대 옆으로는 차가운 느낌의 스틸 프레임에 투명 유리와 검은색 유리 조합의 모듈 가구를 두었고, 그 위로는 자기 전 활용할 수 있는 실버 라인 스탠드에다 노란빛을 내는 전구를 꽂아 자기 전 포근한 무드를 낼 수 있게 해주었어요.
그리고 침대 옆 벽에는 벽걸이 씨디 플레이어를 설치해 주었고 그 옆에 흑백의 엽서를 붙여 모노톤의 감성을 더욱 살려주었습니다. 은미님은 집에서 따로 공부를 하거나 책이 많은 편이 아니라 책장이 필요하지는 않았어요. 대신 다이어리 꾸미기, 레진아트 등 다양한 만들기 취미를 가지고 있어서 넓은 책상과 필요한 잡동사니들을 보관할 수 있는 수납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책상은 가로 천이백 사이즈로 다양한 취미 활동을 하기 편리하고 한쪽 모서리가 반원 형태라 부드러운 느낌도 더해진 책상을 놓아드렸어요. 의자는 청량한 느낌이 들도록 투명하지만 검은색이 살짝 들어가 있는 유니크한 의자로 골랐습니다. 그리고 가끔 집에 친구들을 초대할 때는 투명 색상의 접이식 의자와 화장대 스툴을 끌어와 함께 시간을 보낼 수도 있어요. 책상 위에는 펜과 소품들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는 화이트 정리함을 두었고 그 옆에는 블랙 포인트로 레트로한 느낌의 스탠드와 magnetic standing calendar를 놓아주었습니다. 책상 앞으로는 가로 팔백 사이즈의 수납장을 설치했습니다. 원래 수납장 문이 흰색인 제품이지만 수납 및 작업 공간에 포인트를 주기 위해 시트지를 활용해 문을 검은색으로 바꾸어 주었어요. 수납 공간이 부족해 밖으로 노출돼 지저분해 보였던 물건들도 수납장 안에 차곡차곡 정리해 주었습니다. 수납장 위로는 시크한 느낌의 포스터와 액세서리를 올려둘 수 있는 스테인리스 트레이, 그리고 오브제들을 놓아 장식해 주었습니다. 수납장 위로는 흰 바탕에 검은색 바늘이 포인트인 아날로그 시계를 선택했는데요. 책상에서나 침대에서나 모두 보기 편한 곳에다 설치해 주었습니다.
집 꾸미기.
마지막으로 베란다 공간입니다. 먼저 때가 탄 타일 바닥에 진회색의 롤 카페트를 깔아 차분한 느낌을 주면서도 방에서 연결된 공간으로 만들어드렸어요. 벽 쪽에는 스틸 프레임에 투명 유리와 검은색 유리의 조합으로 삼 단 모듈 선반을 두었고, 맨 위에는 웨이브 미러와 작은 크기의 테이블 야자를 두어 생기 넘치는 포인트 공간으로 꾸며드렸습니다. 그리고 독특한 형태의 유리 화병에는 조화 나뭇잎을 꽂아두었는데 그 외 다양한 색감과 형태의 조화를 꽂아놓으면 쉽게 인테리어 분위기를 바꿀 수 있어 좋아요.
좀 더 편안한 휴식을 위해 그레이 색상의 소파베드를 배치해드렸습니다. 가로 세로 구백 사이즈이기 때문에 양반다리를 해서 앉아도 편안하고 등을 기대는 샤시 쪽으로는 소파베드와 함께 등받이 쿠션을 놓아드렸어요. 그리고 방수 패브릭이라 간식을 먹다가 흘려도 쉽게 닦아낼 수 있어 편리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는 블랙 색상의 가벼운 사이드 테이블을 두어 컵이나 책을 올려둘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모듈 선반 옆으로는 모던한 장 스탠드를 설치해 주었는데요. 필요할 때는 방으로 들고 들어가서 사용하거나 소파베드 옆으로 당겨와 사용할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베란다 제일 안쪽에는 잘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 가로 천 사이즈의 수납장을 두었는데 위에는 서랍, 아래로는 선반 형태로 되어 있고 선반의 간격을 임의대로 설치할 수 있어 다양한 크기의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는 제품으로 설치해드렸습니다.
집 꾸미기.
오늘은 오래된 인테리어와 가구가 가득했던 방에서 은미님을 위한 black and white 공간으로 꾸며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et's stop acting like it's so good when it's not. Are you so sick of always faking, darling? Can't be used to that too far gone. You know I'm right. It's time we call.